어두컴컴한 밤, 60대 당신을 위한 특별한 힐링, 무섬마을의 도깨비불 체험에 초대합니다. 고요한 여름밤, 무섬마을에 도착하면 기이한 풍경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낡은 고택들 사이로 희미하게 빛나는 불빛들. 그것은 마치 도깨비불처럼 섬뜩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어둠 속에서 시작되는 특별한 경험. 도깨비불을 따라 걷다 보면 잊고 지냈던 당신의 감성이 깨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옛 이야기 속 도깨비들이 당신의 옆을 스쳐 지나가는 듯한 착각마저 들게 합니다. 무섬마을의 도깨비불은 단순한 구경거리가 아닙니다. 삶의 고단함에 지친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치유의 시간입니다. 잊혀진 감성을 일깨우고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올 여름 무섬마을에서 잊지 못할 밤을 경험하세요. 당신의 60대 더욱 풍요롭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름이 다 가기 전에 무섬마을에 가서 한밤중에 도깨비와 씨름 한판 승부를 내봅시다. 다리가 튼튼해지고 눈빛이 날카로워지고 뭔가를 해냈다는 성취감이 물밀듯이 몰려온다니께 믿으십시오.